여러분 감사합니다. 고구려 사 대 민중왕 이 년 서기 사십오 년 단기 이천삼백칠십팔 년입니다. 하 오월에 국동대수하여 민기하니 발창진급하니라. 여름아 다섯도 달을 민중왕 이 년 서기 사십오 년 오월에 나라국 동역동 큰대 물수, 대수는 큰 물입니다. 홍수입니다. 나라국 동역동 큰대 물수, 나라 동쪽에 큰 물이 나서 백성민 줄일기 필발 꽃집창, 꽃집은 창고입니다. 구휼할진, 구휼하다는 국가적 차원에서 재난을 당한 사람에게 금품을 주어 구제하는 것입니다. 줄겁, 백성민, 줄일기, 필발, 꽃집창, 구휼할진, 줄겁. 백성이 굶주림으로 창고를 열어 구제하였다. 삼 년 추 칠월에 왕동수 핵백장하니라. 동 십일월에 성패 운암하여 이십일 이멸하니라. 석삼 해년 가을추 일곱칠 달을 민중왕 삼 년 서기 사십육 년 단기 이천삼백칠십구 년 칠월에 임금왕 동역동 사냥할수 어들핵 흰백 노루장, 임금왕 동역동 사냥할수 어들핵 흰백 노루장. 임금이 동쪽으로 사냥을 나가 흰 노루를 잡았다. 겨울동 열십 한일 달을 민중왕 삼 년 서기 사십육 년 십일월에 별성 살별패, 살별은 해성입니다. 어조사우 남영남 두이 열십 날일 말열이 멸할멸. 별성 살별패 어조사우 남영남, 해성이 남쪽에 나타났다가 두이 열십 날일 말열이 멸할멸, 이십 일 만에 사라졌다.
십이월에 경도 무설하니라. 사년 하사월에 왕전어 민중원하니라. 열십두이 달을 민중왕 삼 년 서기 사십육 년 십이월에 서울경 도읍도 업설무 눈설. 서울경 도읍도 업설무 눈설. 서울에 눈이 내리지 않았다. 넉사 해년 여름하 넉사달을 민중왕 사 년 서기 사십칠 년 사월에 임금왕 밭전 여기서는 사냥알전 어조사어 성시민 가운데 중 언덕원. 임금왕 밭전 여기서는 사냥알전 어조사어 성시민 가운데 중 언덕원. 임금이 민중벌판에서 사냥하였다. 그래서 임금 이름이 민중왕입니다. 추 칠월에 우전일화가 견석굴하고 고위좌우왈 가을추 일곱칠 달을 민중왕 사 년 서기 사십칠 년 칠월에 또우 밭전 여기서는 사냥알전 볼견 돌석 굴굴 석굴은 바위에 뚫린 굴입니다. 또우 밭전 여기서는 사냥알전 볼견 돌석 굴굴 또 사냥하다가 석굴을 보고는 돌아볼고 이럴위 왼자 오른쪽 우 좌우는 첫근입니다. 가로왈 돌아볼고 이럴위 왼자 오른쪽 우 가로왈 좌우를 둘러보며 말하였다.